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각 A의 이등분선을 그어서 BC와 만나는 점을 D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AB의 길이가 18cm, CD의 길이가 5cm일 때 삼각형 ABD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라는 문제인데, 자, 여기서 보조선을 하나 그어야 되는데 어떻게 그을까요? 보조선. D에서. 잘했어요. D에서 AB의 수선을 그으면 AB의 수선을 긋고 그 점을 여기서 E라고 이렇게 합시다. 이렇게 해놓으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, 삼각형 AED와 삼각형 ACD가 어떻게 되냐면, 합동이 돼요? 합동인데 그 합동 조건이 뭐냐면 일단 두 삼각형은 직각삼각형, R이 직각을 나타내죠. 그리고 AD가 빗변인데 두 삼각형의 공통으로 들어가 있어요. 빗변의 길이가 같다. H가 빗변이었지. 빗변의 길이가 같고 이 이등분 한다고 했으니까 이 각과 이 각이 같아요. 한 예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RHA 합동이 됩니다. 합동이니까 DC 길이하고 DE 길이가 어때요? 같겠죠. 여기가 5cm가 돼요. 그러면 이 5cm가 삼각형 ABD의 높이에 해당하니까 삼각형 ABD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8 곱하기 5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약분하니까 9. 그래서 답은 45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.